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부활을 맞으신 여러분 모두에게 축하의 인사를 드리고, 주님의 이 부활의 기쁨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음, 예수님께서 다시 그, 나셨듯이 실은 어, 우리의 삶 속이 어, 예수님의 부활처럼 다시 살아나는 그런 어, 은총들을 좀 어, 누리기를 소망하는 바입니다. 특별히 어, 지구상 여기저기 음, 고통이 끊임이 없는데요. 어, 지구촌 곳곳에 어, 부활의 평화가 좀 깃들어 주시기를 소망하는 바이고요. 또 우리나라에서도 보면 어, 경제가 굉장히 어려운데 어, 경제가 다시 살아났으면 하는 그런 소망을 가지고 있고요. 어, 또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들이 어, 신앙으로 다시 살아나는 그런 은총들을 누리기를 소망해 봅니다. 음, 부활 대축일을 맞이한 오늘은 부활하신 예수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어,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어, 성경의 말씀은 저희에게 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로마에 의해서 정치범으로 처형되신 예수님의 무덤을 찾는 여인이 하나 있었습니다. 유월절에는 그 어떤 일도 할 수 없다는 그런 율법 때문에 유월절만 빨리 지나가라라고 하는 그런 바람으로 유월절이 지나자 이른 새벽같이 예수님께서 묻히셨던 그 무덤을 찾던 여인을 성경은 막달라 마리아라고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당시 예수님은 로마에 의해서 폭동의 주범으로 그렇게 몰려서 십자가형을 받으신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당국에 의해서 처형당하신 예수님의 무덤을 찾는다는 것은 수많은 위험을 감수해야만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아는 것처럼 예수님의 무덤은 누가 지키고 있느냐면 로마 군사들이 지키고 있는 것이고, 너도 폭동의 동조자다라고 하는 그런 낙인이 찍힐 수 있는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막달라 마리아는 주님의 무덤을 찾게 되는 겁니다. 주님으로부터 우리가 아는 처럼 막달라 마리아는 굉장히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위해서라면, 주님께서 자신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조금이라도 뭔가를 해드릴 수 있다면 그런 위험과 그런 어, 위험들을 내가 충분히 감수해내리라 라고 하는 그런 심정으로 지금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온 것이죠. 그런 마리아가 목격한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예수님의 무덤을 지키고 있었던 병사는 어딘가 다 없어졌고, 꽉 막혀 있었던 그 어마어마한 어, 돌문은 벌써 이미 치워져 있었고, 근데 그보다 더 놀라운 것은 그렇게 사랑하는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졌다는 겁니다. 음, 예나 지금이나 어, 시신을 유기한다는 것은 굉장히 큰 범죄로 치고 있는 것이죠. 누군가에 의해서 예수님의 시신이 지금 치워져 있다. 음, 제자들에 의해서 이 일이 벌어졌던 이미 신자들에게 이미 그것이 통보가 됐을 텐데 그렇지도 않고 로마 당국이 어, 예수님의 시신을 치워버렸느냐? 지금 놀라운 지금 사건을 지금 직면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의 무덤은 비어있고 여기저기 어, 시신을 감쌌던 수의는 그대로 있는데 시신만 깜짝같이 사라진 것이죠. 그 누구도 그것을 예수님의 부활의 증거로 보는 일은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께서 부활하시고 이제 그 자신이 사흘 동안 계셨던 그 빈 무덤을 우리들에게 부활의 증거로 남겨주신 것이죠. 그리고 자신을 꼭꼭 싸맸던 그 수의도 그 무덤에 그냥 이렇게 두신 것은 그것이 당신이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하는 우리의 증표로서 그렇게 남겨주셨지만 그것을 깨닫지는 못하는 것이죠.
또 뭐니 뭐니 해도 부활의 증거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보다 더 큰 증거는 없습니다. 부활하셔서 바로 하늘로 올라가시지 않고 이제 당신을 따랐던 당신의 사랑하는 사람들을 찾아가시면서 당신께서 직접 부활의 증거를 드러내 주시는 것이죠. 베드로 사도는 오늘 일독서를 통해서 삼십구 절과 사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이 그분을 십자가에 달아 죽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분을 사흘 만에 달리, 다시 살리시고 우리들에게 나타나게 하셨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숨을 거두시고 무덤에 장사 지내신 예수님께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 사실을 바오로 사도도 오늘 이 독서를 통해서 이렇게 증언을 합니다. 이십 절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죽었다가 부활한 첫사람이 되셨습니다. 라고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부활의 첫사람이 되셔서 또 우리에게 부활을 믿고 또 부활의 신앙을 갖는 그런 은총들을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감사하게도 안식일이 지나자마자 제일 먼저 주님의 무덤에 달려갔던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의 증인이라고 하는 첫 번째의 이 영광을 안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보면 첫 번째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원조 가지고 누가 첫 번째냐? 부활의 첫 번째 증인이 된 것은 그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사랑하였고 예수님을 위해서라면 자신의 모든 것도 다 감수하겠다라고 하는 이 여인이 그 부활의 첫 번째 증인이 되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이제 부활의 증인으로 저와 여러분이 이제 선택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이천이십오 년도 부활의 첫사람으로서 이 부활 신앙을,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은혜를 우리가 받게 된 것이죠. 이 은혜를 소중하고 귀하게 여기시면서 부활 신앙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교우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 부활의 신앙은 아무나 갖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당신을 모든 사람들에게 그렇게 드러내신 것은 아닙니다. 특별히 당신과 연을 맺은 사람들, 당신과 깊은 사랑을 가진 예수님의 관계된 자들만이 예수님의 부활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의 관계자가 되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그 증거를 여러분에게 나타내 주실 겁니다. 항상 예수님과 관계된 자로서 또 부활을 체험하고 부활 신앙으로 이 세상을 기쁘게 살아가시는 우리 교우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오늘 성경은 또 저희들에게 부활을 체험하라 라고 이렇게 주문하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체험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령으로 각성되고 깨달아야지만이 부활을 체험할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 당시 제자들도 내세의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죽은 다음에 하느님 곁으로 가야 된다라고 하는 신앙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 부활한다는 것을 아직 경험해 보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실 거다라고 하는 그런 예고를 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빈 무덤과 흩어져 있는 수의를 바라 확인했음에도 불구하고 부활신앙을 갖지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왜냐하면 자기들 생전에 부활이란 말은 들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활했다는 사람은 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들을 이제 일깨워주고 그들을 부활 신앙으로 각성시켜 줍니다. 오늘 복음 구 절과 십 절을 보시면 그들은 그때까지도 예수께서 죽었다가 반드시 살아나실 것이라는 성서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다. 두 제자는 숙소로 다시 돌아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신이 사라졌다는 말을 듣고 쫙 하고 달려서 주님의 무덤을 확인했던 두 사람. 결국 그들은 예수님께서 다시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그때까지도 모르고 있었던 겁니다. 그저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졌다라고 하는 것만 확인한 겁니다. 그리고 저 무거운 돌을 누가 열어놨을까라고 하는 것. 그리고 시신이 사라졌으면 수의까지도 사, 사라졌을 텐데 왜 수의는 그대로 있을까라고 하는 의구심을 충분히 가질 수 있을 법한데 그냥 그들은 왔던 길을 그냥 되짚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
정말로 예수님의 말씀대로 당신께서 사흘 만에 부활하셨을 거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막달라 마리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부활의 첫 번째 증인이 되었지만 막달라 마리아도 이 부활의 실체를 온전히 깨닫고 있지 못했던 것입니다. 오늘 복음 십사 절을 보시면 막달라가 뒤를 돌아다 보았더니 예수께서 거기에 서 계셨다. 그러나 그분이 예수인 줄은 미처 몰랐다. 어두워서, 그리고 그 어둠 속에서도 분명히 실루엣이라는 것이 느껴질 텐데 그렇게 자, 내 목숨까지도 내어드려도 정말 아프지 않은 그 예수님의 그 실루엣을 왜 이렇게 몰라보지? 이 막달라 마리아도 예수께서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단 한 번도 생각을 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런 마리아를 주님께서 찾으십니다. 십육 절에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고 부르시자 마리아는 예수께 돌아서서 히브리 말로 랍보니 라고 부릅니다. 참 이렇게 주님이 막달라의 이름을 불러줌으로 인해서 막달라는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내가 그렇게 사모하던 예수님이시구나. 주님이 나타나 주셔야지만이 볼 수 있고, 주님이 깨우쳐 주셔야지만이 알 수 있고, 주님께서 각성시켜 주셔야지만이 주님께서 다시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이 실체와 이 사실을 우리는 비로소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통념으로, 우리의 상식으로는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을 수 없었던 것이죠. 우리가 늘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야 되고 성령의 도우심을 우리가 받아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우리를 깨우쳐 주시지 않으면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더라도 우리는 막달라처럼 저분이 누구신가, 웬 외간 남자가 내 앞에 나타났나 라고 이렇게 예수님을 몰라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주님이 나타나셔서 우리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비로소 우리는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각성시켜 주시고 우리를 깨우쳐 주셔야지만이 부활하신 주님을 뵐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지금껏 상상해 보신 적은 혹시 없으십니까? 예수님이 우리 앞에 나타나셨을 때 어떤 얼굴로 어떤 모습으로 오실까? 우리가 늘 보던 저 고상에 달리신 저 예수님의 형상, 저기 보이시는 저 십자가의 저 형상으로 안 오신다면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가 알아뵐 수 있을까요? 저, 저 외형은 당시 히브리 사람들의 전형적인 외형은 아닙니다. 그때만 해도 아시아계가 많이 섞여 있는 유형의 얼굴입니다. 이천 년 전의 유대인들의 얼굴은 우리가 예수님이 저 얼굴로 딱 나타나시지 않으시고 다른 얼굴로 나타나시면 우리가 알아뵐 수 있느냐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령과 지혜가 필요합니다. 물론 어리석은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은 우리가 알아볼 수 있는 저 형상으로 나타나시면 나타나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당신을 몰라보실까? 그러면서도 또 걱정합니다. 정말 그렇게 우리가 고대하던 부활하신 주님이 내 앞에 나타났는데 내가 잘 알아뵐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신 적 없으십니까? 왜 저렇게 못 알아볼까? 우리도 못 알아볼 겁니다. 당신께서 나다, 우리 이름을 불러주시고 깨우쳐 주시지 않으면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가 알아뵙지 못할 겁니다. 그러나 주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알아볼 수 있도록 사인을 주실 겁니다. 시간이 지나면 몰라보는 제자들을 위해서 왜 하필이면 이왕 부활하시려면 온전한 육신으로 다시 부활하시지 왜 저 고통의 상처를 왜 지니구나 왜 부활하셨을까요? 우리도 알아보라. 우리가 너무 아는 것, 잘 아는 것처럼 토마에게 이렇게 보여주시지 않습니까? 나다.
내가 다시 살아났다. 그렇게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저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제자들에게, 제자들이 기억하는 그 모습으로 부활하셔서 나타나신 것처럼 우리들도 우리가 부활을 체험할 수 있도록 우리가 아는 예수님의 모습으로 우리 앞에 나타나 주실 줄 믿습니다. 그때는 막달라처럼 베드로와 요한처럼 알아보지 못하고 그냥 주님을 면하는 것이 아니라 기쁘게 주님을 우리가 만나뵐 수 있는 그런 부활의 신앙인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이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 뵙고 부활의 신앙으로 살아가려면 이 세상의, 이 세상의 기준으로, 이 세상의 그런 식견으로만 우리가 살아가면 결코 안 된다고 하는 것이죠. 이독서 십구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만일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가 이 세상에만 희망을 걸고 있다면 우리는 누구보다도 가장 가련한 사람일 것입니다. 이 세상의 기준, 이 세상의 시각, 이 세상의 희망을 걸고 있다면 우리 앞에 부활하신 주님이 다시 나타나더라도 우리는 알아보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세상에 속해서 살고 있지만 이 세상에만 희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과 부활을 희망을 두고 살아가기에 우리는 주님께서 내 앞에 나타나시면 나는 알아뵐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확신들을 우리가 갖게 됩니다. 부활의 증인들은 이 세상의 희망으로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부활의 희망으로, 영원한 생명의 희망으로 살아가는 것이 부활의 신앙을 소유한 사람들의 전형적인 믿음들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제 그런 믿음을 우리에게 갖도록 이제 주님께서는 부활하셨고 또 우리를 찾아오실 겁니다. 예수님과 특별한 관계를 맺으신 예수님의 관계자들이신 여러분, 지금처럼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까지, 아니 또 부활하신 주님이 여러분 앞에 나타나실 때까지 항상 이 부활의 신앙을 굳건하게 지키시면서 주님을 만나 뵙는 그런 은총들을 누리시는 우리 교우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